형님 오십니다.
감성형님 훈화 말씀.
앉아, 앉아, 앉아. 벌써 금요일이구만. 한 주 동안 수고 많았어. 내일은 주말이니까 푹 쉬도록 해. 아, 근데 요즘 등산하기 참 좋던데 주말에 같이 갈 사람. 강제는 아니야. 가고 싶은 사람? <laughs> 이쯤 되면 다른 조직은 막 욕하면서도 손은 들던데 너넨 정말 한 사람도 없냐? 등산이 싫은 거야? 내가 싫은 거야? 둘 다 누구니? 응? 뭐? 준비물? 아, 그냥 몸만 잘 챙겨오면 되지. 에, 혹시 입 심심할지 모르니까 과일 조금, 뭐 목마를 테니까 물이랑 음료수 조금, 배고프면 먹게 김밥이나 유부초밥 조금, 주전부리로 초코바나 과자도 조금, 땀 날 때 오이 먹으면 좋더라. 그것도 조금. 부담 없잖니. 다 조금 조금 조금. 그냥 조금씩 챙겨서 가볍게 갔다 오자. <laughs> 나 안 가 누구야? 방금 나 들은 것 같은데. 혼잣말 그렇게 크게 하는 거 아니다. 다 들렸거든. 응. 자, 이제 우리 사업 얘기를 해보자. 어제 뉴스 보니까 하트 모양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백육십구억 원에 팔렸던데 우리도 그런 거나 팔아보지 뭐. 누가 다이아몬드를 판대? 하트 모양 만두, 하트 모양 시루떡. 어때? 다이아몬드가 백육십구억이니까 만두랑 시루떡은 한 십만 원에 팔자. 뭐? 박리다매 하자고. 타잔파가 팬티를 십 원에 팔아도 비싸다고 안 사가는 상황이야. <laughs> 나 지금 타잔표 속옷 입고 있는데 요즘 십 원에 팔아? 저번에 싸다고 이백 원에 열 장 샀는데. 나는 꼭 그래. 내가 꼭 뭐 사고 나면 세일하더라. 다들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인터넷 쇼핑에서 주문 딱 끝내니까 바로 티비 홈쇼핑에서 더 싸게 하고. <laughs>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 입던 거라도 어떻게 환불 안 해줄까? 흑곰, 너 거기 알바랑 친하잖아. 가서 한번 물어봐. 뭐? 왜 그만둬? 하루 아홉 시간씩 일 시키면서 점심 먹을 틈도 안 줘.
요즘 알바를 노예처럼 부리는 가게가 많다고 하더니 이 타잔파 녀석들도 안 되겠구만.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점심시간도 안 주면 어쩌자는 거야. 뭐 일하면서 틈틈이 서서 먹고 눈치 보면서 먹고 그것도 안 되면 굶고. 나는 한 끼만 굶어도 손 떨리고 어질어질하던데. <laughs> 우리 부인님은 밥때 삼십 분만 지나도 막 화내. 나만 먹은 것도 아니고 일 생겨서 같이 굶고 있는데 왜 나한테 막 화를 내냐. 라면 끓이면서도 막 화내. 빨리 안 끓는다고. <laughs> 알아보니까 근로기준법의 근로자는 하루 네 시간 일하면 삼십 분, 여덟 시간 일을 하면 한 시간, 휴게 시간을 보장받아야 한다고 돼 있다. 법을 위반하면 사업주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야. 어떻게 한번 법대로 해봐. 잘 들어. 형님 훈화 말씀하신다. 지금부터 타잔파를 찾아가 알바에게 십이 첩 반상을 차려주고 두 시간씩 쉬게 해. 그렇게 해. 그리고 타잔파 두목에게 식비를 청구해. 벌금이 천만 원 이하인데 그 정도면 싼 거라고 잘 얘기해줘. 행동 실시!